올해도 일본 여정의 베이스 캠프는 일본 사이타마현에 있는 만국기도의 집이었다. 만국기도의 집은 이스라엘을 품고 기도하는 일본의 이스라엘이다.
の心が我 がう
먼저 온 팀원들은 이제 올 팀원들을 기다리며 예배하며 청소를 도왔다.
救あなたのようにあなたの愛に生きるものと変えられる。
그리고 3일 후 늦은 저녁 일본에 모두 무사히 만나 예배를 드리며 4일간의 여정을 주님께 맡겼다.
내 마음속에 잠재하소서. 지금 주께 나가 겸손히 무릎 꿇고
일본에서도 홈리스 사역을 하는 교회들이 많다.
담아.
우리는 우에노 공원에서 매주 사역하시는 동경 예성 그리스도 교회와 함께하게 되었다. 일본 사람들은 복음에 관심이 없다. 하지만 이곳에서 이분들은 비록 집이 없고 가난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다. 매주 드려지는 예배로 사람들의 마음을 만지시는 주님.
主の不思議力、主を褒めよ、主を褒めよ、主を褒めよ、主を褒めたたえよ、アメン。主を褒めよ、主を。
담아요.
돕기 위해 생각하고 왔던 우리는 오히려 이분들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배우게 되었다.
에서 더욱 큰 영광으로 주의 형상으로 변화되도록 거룩한 주의 성령이여 지금 이 시간
쓰나미 피해가 있었던 곳을 가보기로 하였다. 우리가 있던 사이타마에서 센다이까지는 차로 왕복 10시간이다. 제대로 가려면 1박 2일로 가도 모자르지만 짧은 일정 속에 어쩔 수 없이 하루 만에 갔다 와야 했다. 새벽부터 출발해야 점심에 도착하니 쉽지 않은 여정이었다.
아, 너무 귀엽게 생겼다.
사랑의 교회.
너 뭐야? 나는 무슨 강아지 보고 말하는 줄 알았잖아.
すみません。
일본 교회차 어느 차인가요?
이거 니네 가져가고 이거 일본 교회 가는 팀 어디서?
큰 집들이 그냥 둥둥 떠다니죠. <laughs> 자동차도 많이 빠져 있었고.
아, 이 강, 아, 이 강에.
예.
어,
그래도 다리가 있는데 다리에 그냥 집이 껴가지고 못 움직이고.
어,
야, 새 보세요, 새.
아, 이게 똑같은 집들이 있는 게
예, 예. 이건 이제 이재민들 피난처, 임시 피난처.
이재민들. 어, 어.
이곳은 정부에서 쓰나미 피해로 집을 잃은 사람들을 위한 임시주거주택. 현재는 대부분 집을 찾아 나가고 철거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한다. 우리는 이곳에서 남아있는 분들에게 사랑의 교회 안내를 받아 복음을 전했다.
大体家建ててですね。少なくだったんですね。 예레미야서 보면은 이게 다 집터였는데 다 나라에서 이거 다 해체해줬어요. 여기는 안 했네.
음.
주인이 없으니까, 주인 허락 받아야 주인이 안 하니까 죽었으니까.
예수님 견고한
아버지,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 하늘 하나님 하면서 울부짖고 기도한 선교사들이 있습니다.
주여
역대하 7장 14절 말씀, 나의 백성이 악에서 돌이켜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 들으시고 이따 고친다는 말씀을 듣고 우리는 기도했습니다. 엔학고레 아버지, 삼손이 지쳐있을 때 아버지 아버지 엔학고레 생수 마신 것처럼 이 목마른 영혼들, 지친 영혼들이 아버지 예수님의 생수를 마시도록 기도합니다.
주리 주여.
우리가 기도하오니 우리를 들어주옵소서. 오늘도 수많은 영혼들이 복음을 듣지 못한 채 저
매주 수요일, 금요일 노방전도를 하는 신주쿠 샬롬교회와 연합하여 같이 전도하는 시간을 가졌다. 일본에서도 가장 바쁜 이곳, 사람들의 반응이 더 차가운 이곳에서 더 뜨겁게 찬양하며 주님을 전한다.
風も。
とて声を上げよう。ヨベルの年にシオンから救いが来る。見怒られる雲に乗り。